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11월 6일 기준 대구시 중구 전세 매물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중구 달성동에는 전세 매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파트도 별로 없지만요. 그 다음에 수창동에 보시면 대구역 센트럴자이 3억 5천에서 6억 사이로 전세 매물 22개가 나와 있네요. 84가 4억 9천에서 5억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대안동은 아파트가 없고요. <clears throat> 태평로 2가 전세 매물 하나도 없네요. <clears throat> 동성로에는 아파트가 없죠. 태평로 1가 마찬가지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아파트가 많지도 않지만. 자, 교동에도 전세 매물 없고요. 동문동도 없고, 자, 동인동 1가에 동인시티타운 아파트 1억 1천에서 2억 사이 전세 2개 있네요. 동인동 3가에 전세 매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자, 동인동 4가 동인 삼정그린코아 아파트 4억에서 4억 8천 전세 매물 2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삼덕동 3가 삼덕 청아람 21 81제곱미터 전용 4억에서 5억 2천 사이로 전세 매물 나와 있네요. 삼덕동 2가 전세 매물 하나도 없고요. 삼덕동 1가에도 없습니다. 봉산동, 자, 대구 봉산 뜨란채 아파트 3억 9천에 전세 매물 하나 있습니다. 남산동은 좀 있어야 될 텐데요. 자, 반월당 삼정그린코아 4억 5천에서 6억 8천 사이 전세 매물 3개 있고요. SK허브스카이, 반월당 SK허브스카이 3억 5천에 하나 있네요. 반월당 효성행턴 플레이스 5억에서 5억 5천 사이 전세 매물 3개 있습니다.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3억 5천에서 7억 사이 전세가 252개 나와 있네요. 이거는 최근 입주 물량이죠. 최근 입주 물량이라서 다른 데보다 전세가가 조금 낮게, 왜냐하면 <clears throat> 물건이 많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유리하게 전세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편한 세상 남산 3억 5천에서 3억 9천 사이로 3개 나와 있습니다.
청라 센트럴파크 4억 3천 전세 2개 있고요. 남산 그린타운 2억 8천에서 3억 8천 4개, 남산 자이하늘채 3억 1천에서 5억 5천 사이로 169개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아직 입주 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미리 전세를 놓으시는 매물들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지금 매물 입주 물량이 있을 때 조금 싸게 전세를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성 황실타운 5억 1천에서 7억 5천 3개 있네요. 남산역 화성파크드림 3억 5천에서 5억 사이 전세 3개 있습니다. 10개 있습니다. 4억 3천에서 4억 5천 84 정도 나와 있고요. 얘는 4층인데도 전세가 5억짜리도 있네요. 뭘 했는지. 자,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3억 3천에서 5억 사이로 8개 나와 있습니다. 자, 남산동 정도 보셨고, 대봉동 화성파크드림 3억 9천에서 4억 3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렇죠. 자, 중구의 매물들을 대충 보셨습니다. 지금 남산동 쪽에는 입주가 다가오고 있는 쪽에서는 전세 매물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가격으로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